제5장 감사의 기적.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감사는 결국 훈련이고 습관이다. 작심삼일. 일상생활의 80%는 습관이라고 한다. 습관은 무의식 중에 우리 삶을 지배하고 그 결과에 따라 성향과 인격을 형성한다. 결국 우리가 만든 습관이 우리의 인생을 만드는 셈이다. 습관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릇된 습관을 고치거나 좋은 습관을 가지려는 결심은 대부분 작심삼일로 끝나곤 한다. 만약 결심한 것을 모두 지켰다면 우리는 분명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운동이 몸에 좋다는 것을 알면서도 숨쉬기 운동만 하고, 살찌는 것을 알면서도 밀가루 음식을 즐겨 먹으며, 다음날 힘든 것을 알면서도 친구들의 2차 행렬에 끼고 만다. 감사 또한 좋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힘들다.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 이를 가로막는 익숙한 핑계들이 쉴 새 없이 떠오른다. 기껏해야 몇 줄 적는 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매일매일 똑같은데 뭘 쓰라는 거야. 억지로 머리를 쥐어짜면서까지 감사를 해야 하나. 그럴 시간에 차라리 친구와 수다를 떨거나 맥주 한 캔 마시며 여유를 가지는 게 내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학교 다닐 때처럼 누가 억지로 시키는 것도 아니고 안 쓴다고 해서 혼날 일도 없으니 오늘 하루쯤 그냥 넘어가도 되겠지 하며 차일피일 미루다 포기하기 쉽다. 그렇게 쓰다 포기하기를 반복하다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하는 생각에 한숨이 절로 나온다. 하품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내가 찾은 것이 감사할 친구다.
나는 소그룹을 결성하거나 커뮤니티를 만드는 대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감사 친구를 선택했다. 얼굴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등 감사일기의 효과를 체험하고는 이것을 습관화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해졌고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와 감사일기를 공유하기 시작했다. 서로를 향한 격려와 응원 덕분에 초심을 유지할 수 있었고 두 달쯤 지나서 서로 점검하지 않아도 두 사람 모두에게 감사일기는 자유로운 습관이 되었다. 함께한 방법은 간단하다. 매일 아침 7시에 문자로 감사일기를 썼는지 서로 확인하고 그중 인상적인 일은 문자나 전화, 만남을 통해 공유했다. 또 생각이 날 때마다 지금 무엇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하는 일기의 문자나 나는 이런 일로 지금 아주 감동받고 있는 중, 감동받고 감사하는 중 등의 경험을 나누는 문자를 보냈다. 별거 아닌 듯하지만 누군가와 뭔가를 함께 해냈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었다. 처음에 감사일기를 함께 써보자고 제안한 사람은 나였지만 내가 꾸준히 일기를 쓸 수 있게 해준 사람은 그 친구였다. 최근 발표한 심리학 연구를 봐도 자신의 목표를 달성을 돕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정말 큰 힘이 된다. 다이어트를 예로 들어보자. 체중 조절 프로그램에 혼자 참여한 사람들은 76%가 프로그램을 마쳤고 줄어든 체중을 꾸준히 유지하는 사람은 24%에 불과했다. 이에 비해 친구와 함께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은 무려 90%가 프로그램을 마쳤고 무려 60%가 6개월 동안 줄어든 체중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다고 했다. 감사 친구를 만들면 누릴 수 있는 장점은 또 있다. 일기 내용을 공유하면 친구의 감사거리에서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것을 찾아냄으로써 주변을 한 번 더 들어보는, 돌아보는 지혜를 배울 수 있다. 또한 서로에게 주는 공간과 지지로 감사의 에너지가 증폭돼 더욱더 많은 감사거리를 찾아낼 수도 있기도 한다.
한 사람이 하품을 하면 그 옆 사람도 하품을 하게 되는 것처럼 불평불만을 드러내는 사람들 옆에서는 부정적 감정에 휩싸이게 된다. 사회심리학의 법칙 가운데 감정의 전염 법칙이라는 것이 있다. 한 집단에서 누군가가 감정을 표현하면 파급 효과가 일어나 다른 구성원도 같은 감정을 공유하게 된다는 것이다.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볼 때 주변 사람들이 웃으면 더 재미있게 느껴지는 반면 주변 사람들이 울면 더 슬프게 느껴지는 것도 감정의 전염 법칙 때문이다. 이는 거울 뉴런이라 불리는 뇌세포의 영향으로 일어난다. 슬픈 장면이 담긴 사진을 본 후 뇌 영상을 찍으면 슬픈 감정을 일으키는 뇌세포가 반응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사진과 같이 슬픈 감정을 공감하게 되는 것이다. 감사도 마찬가지이다. 감사가 충만한 사람들과 어울리면 우리도 그 감정에 전염돼 감사의 감정을 갖기가 쉽다. 이렇기 때문에 감사하는 삶을 꿈꾼다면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유유상종, 끼리끼리라는 말이 그냥 생겼겠는가? 내가 의류 업계에 있을 때는 디자이너를 비롯한 패션 전공자들이 주변에 많았다. 그리고 이제는 강연을 하다 보니 강사들이, 책을 쓰기 시작하니 작가들이 주변에 가득하다. 감사도 마찬가지이다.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감사하는 사람들 곁에 있어야 한다. 진심을 나눌 수 있는 감사 친구를 만들어보자. 감사하는 사람들 틈에 자리를 잡자. 그렇게 감사를 습관화하면 어느덧 자신이 감사를 실천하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라는 선하고 행복한 감정을 전염시킬 수 있게 된다. 당신은 무엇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 하품인가? 감사인가?
일단 시작하라. 당신이 하는 거의 모든 일은 사소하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마하트마 간디. 아직까지 저한테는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감사일기를 갓 쓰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이다. 쓴 지 얼마나 됐다고 물어보면 대부분 한 달 이내다. 효과를 운운하기에는 너무 짧은 기간이다. 효과의 유무는 최소한 6개월 뒤에 이야기하자. 더 나은 삶은 노력과 끈기를 필요로 한다. 사실 습관을 만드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다. 하지만 일단 시작하고 나면 그것을 유지하기는 비교적 쉽다. 우리의 삶은 할 수 없는 것을 해낼 때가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해낼 때 기적을 만들어낸다. 딱 6개월만 꾸준히 써보자. 6개월 뒤에는 짧은 기간에 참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실감하며 가슴에 차오른 충만감을, 충만함을 느끼게 되리라 확신한다. 일단 첫 발을 내디디는 것만으로도 상황은 크게 달라진다. 내일 이라는 단어를 즐겨 쓰는 사람들 가운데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은 찾아보기 드물다. 일단 시작하는 것, 그것이 답이다. 그렇게 한 걸음 내디디는 순간부터 인생은 성큼성큼 앞으로 나아간다. 감사하는 삶을 통한 행복한 성공을 향해. 감사하는 마음을 견고하게 하는 방법. 감사편지. 명품백보다 귀한 선물. 한 사람을 너무 오래 만나다 보니 이게 정인지 사랑은 아니다 싶어. 그러는 것도 아닌데 내가 꼭 이렇게 이 사람만 고집해야 할까? 술잔을 기울이며 친구가 속내를 털어놓는다.
술만 먹으면 연락이 끊기는 남자친구에게 복수라도 하듯 오늘은 친구가 나와 함께 술을 마시고 있다. 휴대폰을 가방 깊숙이 꾹 눌러둔 채 그렇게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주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의 남자친구와 비슷한 사람이 음식점으로 쑥 들어왔다. 아니겠지 하며 친구에게 시선을 돌리는데 그가 우리를 빤히 쳐다보며 걸어온다. 혹시 네 남자친구 오늘 뭐해? 그 자식이 뭘 하는지 내가 알게 뭐야. 술이나 마시고. 그때 그 남자의 친구가 어깨를 덥석 잡는다. 그 자식 여기 있다. 그랬다. 그 자식이 바로 그 남자였다. 친구는 놀란 듯 남자친구를 바라보았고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나중에 들으니 나를 만나기 전 친구는 남자친구에게 우리가 어디에 있을지 정보를 흘렸다고 한다. 그리고는 연락을 일부러 받지 않고 남자친구가 우리를 찾아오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었던 것이다. 어이없고 유치한 친구의 행동이 황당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갔다. 너도 한번 당해봐라 하는 복수심도 작용했을 것이고 여전히 날 사랑할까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확인하고 싶었을 것이다. 며칠 뒤 그 친구 집에 들렀을 때 친구는 나를 그 어느 때보다 반갑게 맞았고 친구의 목소리는 흥분돼서 격양돼 있었다. 남자친구가 나한테 미안하대. 다시는 안 그러겠대. 앞으로는 술 먹고도 꼭 휴대폰 켜놓을 거라면서. 잘 됐네. 친구의 100만 번째 화해를 보며 큰 감동은 없었지만 어쨌든 해피엔딩은 기쁜 일이었다. 오늘 남자친구한테 뭘 받았는지 알아? 이렇게 목소리가 들뜨는 걸 보니 가방인가? 평소에 명품백을 사랑하는 친구여서 나는 별 고민 없이 건성으로 대답했다. 아니, 아니라고? 솔직히 친구를 이렇게 흥분시킬 만한 선물이란 게 뭔지 다른 선물은 떠오르지 않았다. 친구는 잠깐 뜸을 들이더니 여전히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사과 편지. 그것도 손으로 쓴 편지.
정말 귀엽지 않니? 글씨는 안 예뻐도 정성 들여 쓴 티가 나는 거 있지. 친구의 대답에 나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왔다. 편지 한 장에 잔뜩 흥분한 모습이라니. 며칠 전 남자친구와 헤어지겠다며 소주를 들이키던 그 친구가 맞나 싶었다. 친구는 편지를 들고 이벽저벽 대보며 어디에 붙일지 고민했다. 백을 고를 때보다 더 신중한 모습이었다. 화선지에 붓글씨라도 써줬다가는 병풍이라도 만들어 세워둘 기세였다. 손편지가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그 안에 보내는 사람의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이었다. 대부분의 경우 손편지는 휴대폰 문자 메시지나 전자메일보다는 시간과 정성이 더 들어간다. 컴퓨터나 휴대폰의 자판을 두드리듯 빨리 쓸 수 없고 자판의 키 하나를 움직여 손쉽게 지울 수도 없다. 아마도 손편지에 감동하는 이유는 더딘 속도감과 낮은 효율성 덕분이 아닐까 싶다. 손으로 정성 들여 쓴 편지에서 묻어나는 그 사람의 진심을 읽을 수 있기 때문이다. 디지털 시대 아날로그 스킨십. 감사란 감정을 의식하고 살다 보면 감사할 일이 정말 많다. 그들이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내 인생에 영향을 주었는지 알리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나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방법으로 손편지를 추천한다. 시대가 변화하고 소통수단도 다양화하고 있지만 사람의 진심을 가장 잘 표현하는 수단은 역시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라는 고정적 방법이 제일인 듯하다. 고마운 마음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감사의 편지 한 장. 절절하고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데 이만큼 좋은 것이 있을까? 디지털 시대의 아날로그 스킨십. 감사 편지야말로 감사하는 마음을 견고하게 하는 힘, 그런 방법이라고 자부한다.
나는 악필이다. 그래서 한때는 편지를 쓸 때 워드나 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하곤 했다. 하지만 아무리 진심을 담은 내용이라도 워드로 친 편지에는 정성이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 어느 순간부터 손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쓰다 보니 악필이던 글씨체도 좀 나아져서 이제는 또박또박 천천히 쓴 글씨체로 내 마음을 담는 손편지만 고집하고 있다. 회사에 다닐 때의 일이다. 나는 아침마다 녹즙을 주문해서 마셨다. 녹즙을 배달하는 아주머니는 유난히 밝은 표정과 목소리로 아침마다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분이었다. 그런 까닭에 나의 감사일기에 자주 등장한 분이기도 했다. 하루는 녹즙 배달이 늦어졌다. 바쁜 일정에 쫓기던 나는 그것도 알아채지 못하고 있었다. 11시쯤 문자가 왔다. 남편 상을 당해 며칠간 녹즙을 배달하지 못한다는 아주머니의 문자였다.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친한 친구의 남편이 죽기라도 한 것처럼 가슴이 철컹 내려앉았다. 나는 이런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 짧은 손편지와 부의금을 준비했다. 회의 때문에 자리를 자주 비우는 까닭에 아주머니가 언제 받으실지 몰라 고민하다가 후배에게 대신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며칠 뒤 후배에게서 아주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부의금을 받아갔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 다음날 아침 회의를 끝내고 돌아온 나는 정성스럽게 포장된 선물 상자와 메모지 쓴 편지를 발견했다. 작은 메모지였지만 반듯한 글씨 한 글자 한 글자에 힘과 정성이 깃들어 있었다. 내용은 간단했다. 안녕하세요. 항상 부족한 저에게 관심을 주시고 생각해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녹즙 아줌마들이. 간결하면서도 너그러운 편지 내용에 갑자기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선물을 열어보니 내가 전한 부의금보다 훨씬 값비싸 보이는 토끼털 목도리가 들어있었다. 죄송하고 감사했다. 그날 내내 고맙다는 아주머니의 말이 내 맘에 머물러 있었다. 누군가와 진심 어린 사랑을 주고받은 뒤에 충만함이랄까.
내가 소중한 분들에게 드린 손편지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감사가 담긴 나의 손편지로 누군가가 행복과 충만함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니 흐뭇하다. 행복은 받는 사람의 것만이 아니다. 편지를 쓰는 사람도 편지를 쓰며 떠올리는 그분에 대한 감사로 행복감이 증폭한다. 감사 편지는 이렇듯 쓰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의 행복지수를 높여준다. 일주일에 한두 통씩 진심을 담아 감사 편지를 쓰고 있지만 아직까지 감사를 전하지 못한 분들이 더 많다. 한 분 한 분이 모두 소중하고 감사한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편지를 쓸 때 느끼는 감사는 다르다. 적당한 빛은 사는 이유가 된다더니 감사 편지를 한 줄 한 줄 적다 보면 온통 빚진 것 투성이다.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편지지에 쏟다 보면 지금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결국 혼자 이룬 것이 아님을 새삼 느끼게 된다. 열심히 살았고 운도 따랐지만 결국 내가 이뤄낸 성공과 내가 누리는 행복은 모두 그분들의 선한 영향력 덕분이었다.